안녕하세요, 드렁큰입니다. 자, 오늘은 특별하게 BEX ambassador님을, 브랜드 ambassador님을 모셨습니다. 자, ambassador님 자기소개 좀.
안녕하십니까. BEX 스피릿 코리아의 브랜드 ambassador 문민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비엑스가 어떤 회사인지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희 BEX 스피릿 코리아는 이제 미국에 본사가 있는 사제락 컴퍼니의 회사의 한국 공식 수입사로 이제 앞에 보시는 일칠구이 프리미엄 버번 외에도 이제 버번 삼 대 장 중 하나죠.
음.
네, 버팔로 트레이스를 주력으로 해서 네, 수많은 제품을 현재 생산과 판매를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 그럼 오늘은 일칠구이를 한번 파보자. 이렇게 여섯 가지 라인업을 다 준비해 주셨어요. 이 여섯 가지 중에 어떤 걸 제일 먼저 시음을 좀 해봐야.
아마 일칠구이를 접하신 분들은 가장 많이 접하는 제품은 저희 맨 앞에 있는 스몰 배치 제품을 많이 접하셨을 겁니다.
네. 음.
그래서 오늘은 스몰 배치를 먼저 tasting을 하면서 그 다음 제품으로 그래서 총 여섯 개를 한번 네, 드셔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또 스몰 배치.
네,
가장 또 라인업 중에 그래도 제일 흔하게 볼 수 있는.
맞습니다.
네.
가장 많이 팔리고 있고요.
네.
네, 그리고 가장 많은 소비자분들이 접하신 제품이죠. 네.
어, 지금 도수가 얼마나 될까요?
지금 보시면 사십육 점 팔오 도라고 써 있습니다.
네. 오.
버번 제품 자체가 스카치 위스키나 싱글 몰트보다 맛과 향이 좀 더 강렬한 이유는 도수 차이도 조금 있습니다.
아, 맞아요.
대부분 이제 스카치 위스키보다는 조금 더 높기 때문에 굳이 글렌캐런 잔을 쓰지 않으셔도 충분히 알코올에 대한 향과 맛을 충분히 느끼실 수 있습니다.
높아요.
음.
자, 일단 스몰 배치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한번 살짝 듣고 우리 한잔 먹을까요?
네. 뭐 스몰 배치는 사실 뭐 버번뿐만이 아니라 많은 이제 증류주 이제 숙성 방식 중에 하나인데, 말 그대로 작은 배치, 소량을 생산을 해서 이제 병입을 하는 제품이다라는 뜻이고, 이 스몰 배치라는 의미는 이제 제품의 전체 카테고리에서 엄청나게 큰 이제 차지를 하는 이제 비율은 아니고요.
네. 음.
이제 요런 제품이 항목에 들어가 있다라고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어쨌든 제목은 스몰 배치예요. 네.
네,
자, 일단 한 잔을. 자, 도수도 한 사십육 도가 조금 넘으니까 일단 천천히 한번 시음을 해보겠습니다.
음, 맞습니다.
자, 드렁큰.
음, 버번, 네, 그 특징, 네, 딱 버번, 네,
네, 그냥 버번이에요. 정확한 버번. 부드럽고 달콤하고 신기한 건 매운맛이 없네요.
맞습니다. 음. 그래서 이 스몰 배치의 가장 큰 장점이 이 버번을 잘 못 드시는 분들, 입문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음. 오.
부드럽게.
네.
그러니까 원래 이제 버번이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강렬하고 조금 세고 치고 요 생각을 하시는데, 요 제품이 그 다른 버번에 비해서는 그런 느낌이 조금 덜해서 맞습니다.
그쵸. 굉장히 부드럽네요.
달달하게 편하게 그냥 드시기 가장 좋은 제품으로 추천해드리고 있어요.
네. 오, 오, 맛있네요.
네.
한 모금만 더 먹어보고 여기다 얼음을 하나를 넣어서 먹어봐야겠어요.
어, 네.
네.
얼음을 조금만 넣어서 드시면은 더 부드럽고 편하시게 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그럼 여기다 얼음을 하나만 넣을까요?
네.
저는 이렇게 먹는 것도 좋아해요.
네.
살짝.
얼음을 너무 많이 넣어도 오히려 술 맛을 좀 낮추기 때문에 네, 조금만 넣어서 조금 차가운 느낌만 주게.
그쵸. 네.
네.
살짝 부드러워질 정도까지만 딱 이렇게
네.
음.
야, 이거 달콤하고 부드럽네요.
요렇게 촥 먹어도 거부감이 없는.
네. 그러네요.
네.
오, 얘는 이제 얌전하게 뚜껑을 닫고 다음 병을 한번 가볼까요?
<laughs> 네. 네.
자, Sweet wheat.
네.
그러면 이거는 그 호밀 대신 밀을 썼다.
그렇죠. 밀 함량이 높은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wheat라는 단어를 넣은 제품이고, 이 밀을 사용한 제품의 특징 중에 하나가 부드러움이 조금 더 들어간다고 합니다.
음. 네.
네.
이건 mash bill이 그럼 다르겠네요.
mash bill은 다 다릅니다. 네.
아, 지금 이것들이 다 mash bill이 달라요?
네.
오.
네. 저희 이제 사자라 컴퍼니에서 만드는 제품들은 mash bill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더 고도의 기술력이 필요한 거죠.
네. 이거는 네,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맞습니다.
자, 일단 밀이 들어갔다니까 굉장히 단맛이 많이 돌 거라는 예상이 됩니다.
네.
이게 아까 거보다는 컬러가 좀 더 연해요.
조금, 네, 연합니다.
예.
이, 이 원래 이 버번은 아시겠지만은 옥수수 함량이 기본으로 깔리고 그 외에 오십일 퍼센트 그 외에 이제 mash bill 할 때 어느 곡물을 섞냐에 따라서 그게 달라지는데, 이 wheat를 강조하는 제품 하다 보니까 조금 더 달달하고 조금 더 부드럽게 드실 수 있게.
네. 그쵸. 그쵸, 그쵸. 음.
아, 확실히 어, 스몰 배치보다 네, 달콤하고, 예, 목넘김이 싹 하고 넘어가는,
부드러워요. 이거 그 약간 거버 먹는, 거버 아세요? 옛날에 그 이, 이유식 달콤한?
그 애기들 먹는, 네, 네.
<laughs> 예, 예. 굉장히 부드러운 그 이유식 먹는 느낌이에요.
네, 맞습니다. 네.
부드럽고 퐁신퐁신한 느낌이 약간 거버 같은 부감이.
네. 약간 매칭은 안 되긴 하지만 그만큼 부드럽고 달콤한 맛이 난다.
<laughs> 예. 진짜 그 거버가 약간 부드럽고 달콤한 느낌이라, 어, 이게 딱 그런, 오, 맛있어요.
네. 그래서 이 제품도 이 버번이나 위스키 입문자들한테 추천드리기 좋죠.
진짜 입문자한테 뭐 거의, 예.
네, 정말 좋죠. 이제 단점은 귀하다는 거.
자, 세 번째 병, 싱글 배럴이에요.
네, 네, 세 번째로 싱글 배럴입니다.
네.
뭐 싱글 배럴은 뭐 스몰 배치랑 동일하게 잘 아실 겁니다.
그쵸?
뭐 이 싱글 배럴 제품이 사실 약간 좀 프리미엄이라는 느낌이 조금 있어요.
예. 그쵸. 싱배니까.
네, 네, 싱베라는 곳에서 단독 배럴에서 이제 병입이 돼서 생산됐다, 뭐 이렇게 표현은 하시는데, 이 싱베의 특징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단독된 배럴에서 오크통에서 나오다 보니까 오크통의 특징이 잘 잡히는.
네. 그쵸. 네.
네,
이 친구도 도수가 사십구 점 삼 도입니다.
네, 좀 높습니다.
도수는 상당히, 근데 사실 버번 위스키가 한 사십오 도는 넘어가야 대략 그 위스키의 맛이 좀,
네. 이 사십구 도, 팔 도, 사실 그 정도가 버번을 먹기에는 좀 적당한 네, 도수라 생각을 합니다.
그쵸, 그쵸. 네.
네. 그보다 낮으면은 사실 그냥 술을 그냥 약한 거로 찾는 느낌으로 가는 거거든요.
좀 밋밋해요, 사실은.
맞습니다.
네.
네. 그래도 요거는, 요 제품은 이제, 어, 좀 버번을 그래도 조금 드셔보신 분들이 한 번은 챌린지 하기에는 적합한 도수다.
자, 두 병까지는 일단 입문자가 먹기에 좋은 코스였다면, 여기선 이제, 어, 입문보단 조금 중급 코스로 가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이제 버번을 좀 아는 분들이.
그쵸.
네.
네.
자, 싱배는 또 어떤 느낌일지.
네.
앞에 입문자에 비해서는 탁 치는 게
음. 치는 맛이 있어요. 버번은 약간 목을 탁 때려줘야 되거든요.
맞습니다. 이 스냅이 딱 들어오는 그 맛이 있어야지, 아, 이거 버번이구나.
그쵸? 오, 근데 뒷맛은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리고 뒤에서 은은하게 올라오는 지금 향이 여운이 계속 가는, 여기 요, 요, 여기에서 계속 나무 향, 예, 바닐라, 예, 카라멜 요게 계속 바닐라 확실히 강하게 올라옵니다.
네. 네. 네, 계속. 바닐라가 강하네요. 네.
예. 이 오크통의 특징이 잘 살아났다 보니까 원래 아메리칸 이제 배럴 같은 경우는 특징이 바닐라, 네, 바닐라, 네,
진짜 바닐라가 정확히 느껴져요. 재밌다, 이 술. 이게 한번 탁 쳐주는 그 느낌이 정확히 싱배다 라고 보여주는데, 오, 그 뒤에 부드러운 바닐라가 계속 목을 싹 이렇게 앉혀주네요.
네, 네, 음, 맞습니다. 네, 네.
괜찮네요. 오, 맛있다.
아, 이것도 잔 한 잔 먹고 이렇게 또 흔들고 있으니까 향이 또 이렇게 또, 네,
네. 오, 지금 이 치는 맛이 너무 좋아서 사실 이거는 얼음 타면 그 치는 맛이 사라질 것 같아서 못 하겠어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저도 그래서 요거는 얼음이나 물은 비추.
요거는 한 번에 완샷을 때려야 돼요.
네, 네, 역시 버번은 약잔의 원샷이 맞습니다.
네. 쫙 완샷 한 번. 자, 드렁큰.
드렁큰.
드렁큰. 아, 이거네.
네,
오, 맛있네요. 자, 이제 네 번째 병을 가야 됩니다. 우리가 세 병을 넘어왔고 이제 중반부를 끝났습니다.
맞습니다.
자, 네 번째 병은 또 보틀 인 본즈네요. 야, 이 보틀 인 본즈가 할 얘기가 많죠.
그쵸.
네.
이 보틀인 본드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이게 하나의 규제, 네, 이제 미국 내에서 양질의 하이 퀄리티 버번을 만들기 위해서 도입된 이제 제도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쵸. 음. 그쵸.
Bottled in Bond라는 이 명칭을 얻기 위해서는 이제 미국 내에서 지켜야 될 규칙이 몇 개가 있죠. 뭐 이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면, 미국 내에서 지정한 웨어하우스, 네, 숙성 창고에서 숙성을 해야 되고, 도수는 오십 도, 증류를 하는 뭐 시즌까지도 정해서 그 시즌 내에 증류된 제품을 지정된 웨어하우스에다가 숙성을 해서 오십 도로 맞춰야 되는, 이 요 제품 같은 경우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어, 케이에스 마크 같이, 네, 인증을 받은 거죠.
그쵸. 네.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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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증마크죠?
네, 이거 좋은 거다.
인증마크. 네.
네, 이거 되게 우리가 꼼꼼히 검수를 했고, 네, 이제 맞습니다.
그쵸. 우리 세금 잘 낸 거야. 네.
<laughs>
그리고 보틀 인 본즈는 딱 하나만 기억하면 되잖아요. 오십 도.
맞습니다.
네. 백 프루프.
오십 도, 네, 백 프루프를 맞춰야 되고, 과거에 미국 내에서 버번을 생산했을 때는 사실 너무 막 만들었다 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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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찍어내기식으로 술을 만들다 보니까 미국 내에서 그런 제품을 먹고 이제 너무, 예, 그렇죠.
병나고 죽는 사람도 생기고.
네, 알코올에다가 이상한 걸 넣어버리니까 뭐 담배잎을 넣어버리고, 네, 맞습니다.
네. 담배. <laughs>
그러다 보니까는 이게 버번이냐 아니냐 그럴 정도로, 예.
그죠. 네.
그래서 그거를 사실 막기 위해서 도입이, 도입이 된 제도기도 해요. 네.
음.
그러다 보니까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과거에서부터 이어지는 전통적인 버번이라고 보면 되죠.
그쵸.
네.
그쵸.
정직하네요.
네, 그냥 딱 스탠다드한 버번.
네.
저는 사실 그런 생각도 해요. 옛날 과거에 처음에 도입됐을 때 보틀 인 본드의 버번을 먹었을 때도 이런 맛이 나지 않을까.
네.
과거부터 지금까지 이어져 오는 건.
얘는 매운맛도 살짝 있어요.
네, 스파이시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까지 오는 여정 동안 매운맛이 많지 않았는데 얘는 오, 매운맛도 가지고 있어요.
네. 음, 그렇죠. 우리가 버번을 먹었을 때 느끼는 스파이시함, 그게 어떻게 보면은 과거에는 그 맛을 더 지켜나왔다 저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죠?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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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옛날에 그래서 이제 버번을 드셨, 드셨던 분들이 어, 약간 이거 너무 치는데?
음,
이게 약간 이런 느낌 아닐까.
그죠.
네, 좀 더 그렇게 생각합니다.
탁 치고 매운맛까지. 사실 어, 싱배까지는 되게 부드러운 맛이 지배적이었다면 사실 어, 보틀인본즈는 진짜 오, 정통 버번에 진짜 딱 내가 여지껏 알고 있던 그 버번의 느낌을 정확히 표현해줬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아, 일칠구이라는 네이밍을 한 이유가 있죠.
아, 있습니다.
네.
네. 제품 설명 조금 해드리면은 이 일칠구이라는 이 브랜드 네이밍의 의미는 이 켄터키주가 독립적인 주로 딱 된 해가 천칠백구십이 년도입니다.
네.
그래서 그거를 기념하기 위해서 네이밍을 일칠구이로 한 거고, 어, 간혹 가다가 천칠백구십이 년에 설립이 돼서 그런 거 아니냐 하고 계신 분들도 있는데 그건 아닙니다.
네.
네.
내가 켄터키주의 대표야 뭐 이런 거네요.
그렇죠.
네.
켄터키주를 상징하는 버번이기 때문에 켄터키주의 가장 기념적인 연도를 병에 이제 로고로 넣은 거죠.
네. 음, 멋진데요.
네. 네.
마음에 쏙 듭니다.
네.
네, 자, 한잔 하시죠.
네.
자, 드렁큰.
드렁큰.
요것도 완샷 딱 때려줘야 돼요. 네, 자, 드렁큰.
알겠습니다. 음.
아, 이건 진짜 딱 버번이네요.
제가 지금 이거를 먹고 한 삼 초 정도를 안 삼키고 혀를 이렇게 돌렸어요.
네. 네.
감싸면서. 확실히 혀에 약간 살짝 짜릿한 느낌, 네, 탁 오네요.
그죠?
네.
이거 진짜 버번이네. 다섯 번째. 자, 이게 재밌어요.
네.
이건 십이 년이에요.
십이 년 제품. 네, 맞습니다.
버번을 십이 년 숙성한다?
네. 흔하지 않죠.
흔하지 않죠.
매우 흔하지 않죠.
거기다가 스코틀랜드하고 다르게 미국이 또 이 엔젤 쉐어가 더 많잖아요.
그쵸. 증발량도 많고, 네, 관리도 힘들고, 그래서 이제 꾸준하게 이런 이런 고숙성 제품이 나오기가 힘든데, 일칠구이 같은 경우는 십이 년이 이제 가장 하이 제품으로 출시를 하고 있고, 그러니까 지금 이 일칠구에서 나오는 제품 중에서는 이 제품이 가장 고가고 가장 좋은 제품으로 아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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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거의 하이엔드급인가요? 가격도 상당하겠는데요? 네.
네.
아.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면 아, 이거 막 오십만 원, 백만 원 이런 거 아닐까 오해하실 수 있지만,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칠구이는 과거서부터 꾸준히 위스키 생산을 하면서 양질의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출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걱정하실 정도의 가격은 아니라고 말씀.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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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기대가 많이 됩니다. 십이 년 숙성을 했으면 진짜 얼마나 많이 줄었을까요?
네. 아, 저희가 보통 이제 스코틀랜드 내에서는 뭐 연에 날아가는 게 뭐 사 퍼센트, 삼 퍼센트 뭐 이렇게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
네. 네. 네.
사실 근데 그 두 배 정도는 날아간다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와, 그러면 십이 년 동안 배럴에 넣어놨으면 거의 남아있는 원액이, 그죠?
네. 그쵸, 적죠. 네.
궁금하니까 마셔볼까요?
네, 한번 드셔보시죠.
하이엔드니까.
네.
자, 들어가.
드렁큰. 어떠신가요?
좀 맛있네요. 각 색깔들 굉장히 표현을 잘했어요.
네. 네.
텍스처가 다 다르지만 그것들을 잘 만들어서 이렇게 쫙 한 입에 넣을 수 있게 만들었네요.
음, 맞습니다. 네.
아, 괜히 비싼 건 아니군요.
아, 원래 그런 말이 있죠. 원래 돈은 돈값을 한다.
아, 다행이네요.
네.
싼 게 비지떡이다 뭐 이런 얘기 안 나와서.
아, 절대 그렇진 않죠. 네. 아, 제가 앞서 말씀드렸겠지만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해서 비지떡은 아닙니다.
<laughs> 네. 네.
네.
오, 상당히 훌륭한, 예, 상당히 훌륭한.
네.
오, 아, 맛있네요. 네.
어, 그냥 저는 이건 단순하게 말씀드릴게요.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그냥 버번인데 맛있어요.
네.
네, 이게 아주 그냥 정답인 것 같아요.
네. 뭐 향이 어떻고 다, 네, 그냥 맛있어요.
아니, 뭐 모르겠어요. 그냥 맛있어요. 뭐 바닐라 향이 어떻고 뭐 이게 아니고요.
음. 음.
그냥 맛있습니다. 예. 그냥 뭐 제가 이게 좀 궁금했던 게 풀 프루프예요.
네. 의미로는 이제 꽉 찬 프루프. 네. 딱 그런 의미죠.
그쵸? 예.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육십이 점 오 도입니다. 아, 좀 고도수죠.
그죠?
그래서 아마 술을 못 드시는 분들은 가볍게 생각했다가는 조금 힘드실 수도 있지만, 그쵸.
큰 코 다친다. 네.
네. 사실 이 풀 프루프를 지금 왜 마지막에 먹느냐?
네.
사실 순서대로 가게 되면은 원래 보통은 가장 비싼 거를 마지막에 먹-, 먹죠.
그쵸?
네. 사실 십이 년은 먹어야 되는 거죠.
진정 하이엔드를 맨 마지막에.
네. 하지만 제가 이 풀 프루프를 마지막에 먹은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선 이 풀 프루프가 짐 머레이가 최고 평점을 준 버번.
머레이 형이.
네. 세계적인 이제 위스키 평론가가 최고의 평점을 주는 제품이고, 그리고 사실 저도 제가 이 여섯 개 모두 다 사랑하고 너무 맛있지만 저의 컬러를 가장 베스트로 꼽는다면 저는 이 풀 프루프 정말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네. 네. 오. 자, 우리 또 엠버서더님이 극찬하는 풀 프루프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야,
어떠신가요?
얘 농축액인데요?
제가 마지막에 추천드린 데는 그 의미가 있습니다.
네. 와, 이게 여지껏 먹은 것 중에 제일 목을 건드리는데 건들고 끝나요.
맞습니다. 네. 탁, 팍, 끝.
네.
예, 이렇게.
제가 아까 맡았던 그 쉐리에서 느꼈던 그 과일 맛 같은 것들이 들어있어요. 왜 들어있죠?
네.
나 궁금하네.
아, 이 아무래도 이 알코올의 함량이 높을수록 사실은 그 술 본연의 맛이 저는 가장 많이 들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게 사실 맛의 결정적인 이유죠.
오. 와, 이거는요. 지금 혀가 얼얼해요.
그래서 딱 먹으면은 어?
이거 뭐지 싶은 그런 알코올 도수예요.
네. 대신 재밌는 건 일칠구에 가지고 있는 그 단맛 이런 것들이 그냥 고스란히 다 있어요.
네. 그러니까 저는 이 풀 프루프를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일칠구이에서 나오는 가장 응축된 그 특징과 포인트를 가장 잘 잡고 있는.
네. 오, 정말 응축돼 있어요.
네. 그래서 사실 어떻게 보면은 저희 입문자용이라고 말씀드렸던, 네, 처음에 드시기 편한 제품 두 개는 얼음 넣으셔도 돼요.
네. 네. 그러니까요.
근데 사실 중급부터는 얼음 없이 넣는 게 가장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오, 오, 저도 그런 생각이 쫙 강하게 듭니다.
네. 네.
와, 얘는 진짜 응축돼 있네요. 풀 프루프가 맞네요.
아, 왜?
왜?
왜 이게 육십이 점 오 도인가? 네.
왜 얘가 이렇게 맞췄는지 알겠어요.
네.
아, 얘가 블랙인 이유가 있었군요.
아, 확실히 강렬하게 좀, 네.
강렬한 녀석이에요. 오, 이거 먹다가 지옥을 맛볼 수 있습니다.
음. 아, 제가 봤을 때는 생각 없이 먹으면 정말, 예, 죽을 수도 있는, 네.
네. <laughs>
맛있다고 그냥 벌컥벌컥 먹으면 그 다음날이 사라지는.
네. 사실은 육십이 점 오 도를 못 느끼겠어요.
네. 네, 맞습니다.
맛있어서. 근데 혀에서 매운맛이랑 이런 것들이 쫙 코팅되면서, 야, 이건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네. 네. 맛 자체는 사실은 그냥 먹기 너무 편하죠.
네.
네.
그러니까요. 그게 문제예요.
근데, 근데 딱 혀에서는 알코올이 탁 치는데, 어, 뭐지 하고 도수를 보면은, 아, 이렇게 되는.
네. 죽을 수 있겠구나.
네. 근데 하지만 계속 먹게 되는 마성의, 네.
아, 그죠? 근데 앰버서더님이랑 같이 방송하니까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저는.
저도 이런 촬영은 사실 처음인데, 아, 너무 재밌고, 저는 이제 이런 촬영을 통해서 사실은 이제 많은 이제 구독자분들, 소비자분들이 버번을 조금 더 쉽게 다가갔으면 좋겠고, 네.
네. 그쵸.
이제 버번이 어, 누구나 다 쉽게 접할 수 있고 맛있는 제품이 많다.
점점 더 우리나라의 버번 시장이 좀 넓어지고 있어요.
그쵸. 네.
네.
정말 과거에 비해서는, 네, 과거에 비해서는 버번이 뭔지도 모르는 분들이 정말 많았죠.
아, 그럼요. 그쵸.
네.
버번하면 옛날에 잭 다니엘이라는 짐빔이었거든요.
어, 그렇죠. 예, 무조건 이제 그 두 개 나왔다가 지금은 사실 굉장히 많은 제품이 국내에도 이제 수입이 되고 있고, 정말 마니아층들이 많이 생기고 있고, 이제 그렇다 보니까는 사실 일칠구이 같은 경우도 이 스몰 배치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세요.
네. 네. 그쵸. 음. 그쵸.
근데 이렇게 여섯 가지의 카테고리가 있는 줄은 잘 모르시다 보니까, 네, 그래서 그 부분이 저는 매우 아쉽습니다.
잘 모르실 겁니다, 아마. 네.
네.
음, 오늘 그래도 이렇게 홍보해 주시고 또 재미있는 제품 소개해 주셨으니까 또 앞으로 많은 분들이 알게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 저는, 저는 그래서 이 일칠구이가 이렇게 다양한 캐릭터를 여섯 개나 출시를 하고 있으니, 그리고 아까 드셔보시면 아시겠지만 입문자, 중급자, 고급, 네.
네. 네. 네. 컬러가 다 달라요. 네.
그래서 본인이 원하는 컬러로 오늘 영상을 보시고, 어, 나는 입문자니까 small batch sweet wheat 먹어보고, 어, 나는 좀, 아, 죄송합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Sweet Wheat는 안 돼요. 지금 물건이 없다면서요. <laughs>
저희가 빨리 가져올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sweet wheat는 아니, 아쉽겠지만 스몰 배치로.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자, 오늘도 우리 또 ambassador님 모시고 즐거운 방송했는데요. 다음에 라이브에 한번 같이 방송하시는 걸 우리 약속을 했고요.
네.
네.
오늘도 너무 즐겁게 ambassador님과 방송했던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좋은 제품 소개해 주시고 또 즐겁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재밌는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